첫 번째는 한 분이 이제 기름통을 한번 들고 오셨어요.
기름통.
그래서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.
아휴, 정원 씨 지금 시간이 일곱 시인데 남들 다 퇴근할 시간에 우리는 둘이 남겨져 있네요.
네. 아, 일단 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저희 신청인들과 회사를 위해서는 좀 얼마든지 또 시간 낼 수 있습니다.
기분이 어떠신가요?
예.
하, 이렇게 또 말씀도 잘하시고 멘트장인. 사실 오늘 저희가 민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혹시 뭐 정원 씨 기억에 남는 민원이 있을까요?
예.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기억이 나는데, 첫 번째는 한 분이 이제 기름통을 한번 들고 오셨어요.
기름통.
그래서 갑자기 기름통을 보니까 눈앞이 좀 하얘지더라고요.
어,
왜냐면은 그때 이제 대구 변호사 사무실 이제 화재 사건이 있었는지 얼마 안 됐던 터라서 저도 긴장을 좀 하고 소화기는 어디 있을까, 아, 신청인분들 대피시켜야 되나 생각했었는데 다행히도 자세히 보니까 이제 빈통이더라고요.
어, 어, 아, 아, 들어있진 않았어요.
네, 기름이 들어있지 않았고 그때 유가가 좀 오르다 보니까 그 주유소에 기름 구매하러 가신다고 그렇게 통을 들고 오셨는데 그때 제가 좀 깜짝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.
어,
두 번째는 한 분이 상담하시다가 잠깐 볼일 보고 오신다고 하셔서 갔다 오시라고 했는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안 오시는 거예요. 거의 점심시간인데.
어, 예.
그래서 알고 보니까 그때 포켓몬스터 빵 그 스티커를 이제 사신다고, 예, 편의점 갔다 오시는 모습이 기억에 또 남는데, 그렇게 잠깐 볼일 보러 오시는 건 좋은데 혹시나 저는 다른 이제 예약자분들이 예약이 또 밀리고 상당히 밀릴까봐 그게 걱정이 됐는데 다행히 뭐 큰 뭐 정체 없이 잘 뭐 상담은 마무리됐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음, 그쵸, 그쵸. 예. 어, 아.
예. 아, 혹시 서임님은 기억에 남는 민원 있으세요?
지금 생각이 나는 거는 좀 나이가 드신 할머님이셨는데 뭐 이런저런 이유로 파산이 안 되시는 분이었어요.
네. 음,
그래서 아, 상담 마치고 안녕히 가셔라 이렇게 인사했는데 이제 나가서 출구로 나가셔야 되는데 나가서 옆 창구로 <laughs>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더라고요.
음, 네. 음, 혹시나 다른 분들께 상담 받으면은 다른 결과가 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셨던 것 같아요.
음, 네. 그렇죠, 그렇죠. 어, 내용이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렇게 해서 총 다섯 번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
음, 네. 아,
거의 한 네 시간 정도 있다 가셨는데 몇 달 동안 계속 오셨어요, 그렇게.
음, 아,
이제 저한테 맨날 오시니까 나중에는 얼굴이 서로 익어가지고 이제 정이 들어서 이제 보면은 웃음이 나오는.
네네. 아, 네네.
그 정원 심사님 생각에 왜 이렇게 민원이 많이 발생할까요?
제 생각에는 신청인 분들께서 요구하는 어떤 부분하고 저희가 이제 제공해드릴 수 있는 부분하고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신청인 분들께서는 어, 조금 더 감면이라든지 좀 부담을 좀 많이 낮추기를 원하시는데, 저희는 이제 채권금융회사하고 협약이 또 마련돼 있잖아요.
어, 어, 음,
그 기반으로 해서 업무를 하다 보니까 모든 분들의 이제 신청인 분들의 요구를 좀 들어줄 수 없는 부분이 조금 예.
음. 그래도 방법이 없을까요?
아, 저희는 진짜 다 뭐 면책되실 수 있도록 그 다 해드리고 싶은데, 정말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상담하고 안내 드렸던 부분이 사실 최선이라서 그 이상 저희가 좀 제공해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정말 동감하는 부분입니다. 정식 우리가 지금 민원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고 있지만 정말 좀 가끔가다 악성 민원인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때 좀 어떻게 하세요?
네. 음, 네네. 저는, 저는 최대한 이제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를 들어드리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제 상담을 하는데 진행이 이제 어렵다면은 그때는 이제 저희 뭐 지부장님이나 부지부장님께 말씀드리고 민원인 분에 대한 어떤 안내라든지 이제 업무의 방향성을 제시받는 게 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뭐 간혹 그렇게 이제 뭐 민원인 분이 오시면은 그렇게 안내해 드리려고 예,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, 예, 예, 어, 음, 음.
예.
사실 요새 뭐 감정 노동자라고 해서 저희처럼 이제 상담을 많이 진행하는 그런 기관들이 있잖아요.
네.
이제 그런 분들에 대한 그 법률도 이제 좀 마련이 되어 있고, 사실 이제 저희가 옛날보다는 조금 더 대응을 할 수 있는 보호가 되는 느낌도 좀 있어요, 사실.
네. 음.
예, 예,
네, 맞아요. 최근에는 뭐 산업안전보건법이라든지 시행이 되고 개정이 되면서 점점 더 이제 좋은 환경으로 변화하고 개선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음, 음. 네네네.
네, 저희 위원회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신청인분들에게 어, 친절하고 자세하게 어, 상담 드릴 수 있을지 늘 고민하고 있잖아요.
그렇죠.
네, 뭐 채무 상담이나 또 대출 관련해서 문의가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다만 저희도 이제 사람 대 사람끼리 하는 일이다 보니까 오셔서 막 이렇게 처음부터 화를 내시거나 큰 소리 치시지는 않으셔도 그냥 오셔서 편하게 말씀만 해주시면 저희가 다 들어드리고 그 개선책, 해결책 같은 것도 좀 제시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, 편하게 좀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오시면은 저희가 복지 연계라든지 여러 가지 유관기관 또 어, 제도를 안내해드리니까 채무조정 상담 받으러 오셨다가 다른 또 서비스를 제공받고 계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언제든지 저희 위원회는 열려 있으니까 네, 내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어, 그렇죠. 음, 음. 이상으로 김종철 선임심사역,
네, 박정원 심사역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